이제 특징주로 좀 넘어와서요. 나이키가 오늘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. 장 마감 후에 발표를 했는데요. 자, 시간외 거래 주가 제가 뒤에다 표시를 해놨죠. 마이너스 4%인 걸 보니까 아, 별로였나 보다. 또 예상이 좀 되시죠. 근데 나이키가 매출 실적은 예상보다 괜찮았어요. 그죠? 근데 왜냐? 이 나이키가 요런 소매업체들은 최근에 재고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계속 가격 인하하고 프로모션들 많이 했잖아요. 그래서 아마 매출은 좀 늘 거야 라는 게 시장에서 예상했던 바입니다. 하지만 요보다도 조금 더 잘 나온 거죠. 다만 주당 순이익이 예상보다 좀 낮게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아무래도 재고 처리 이런 부분도 분명히 애널리스트들도 그걸 감안을 해서 예상치를 내놨을 텐데 그보다 낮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 마진도 보니까 43.6%로 전년보다 한 1.4%포인트 낮아졌는데 나이키 측에서는 뭐라고 했냐면 비용이 많이 상승을 했고 프로모션도 확대됐고 거기에 이 환율 흐름도 우리에게 약간 좀 부정적으로 좀 나타나면서 이 마진이라던가 수익성이 좀 악화됐다라고 언급은 했습니다. 다만 시장에서는 야, 요즘 그래도 인플레 옛날 고점 때보다는 많이 둔화되면서 다른 업체들은 그래도 비용 줄였다고 하는데 왜 비용이 올랐다고 그럴까? 이런 <clears throat> 의문들이 좀 나왔고, 그러면서 하여튼 요 수익성 마진에 대한 실망감들이 주가에는 <clears throat> 어느 정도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반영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. 네, 중국 영향도 물론 있습니다. 지금 판매량이 급감을 했는데 제가 이 내용을 좀 간단하게 좀 보고 왔는데요. 중국이 생각보다 그래도 선전을 했다고 나왔어요. 예, 중국이 부진한 거는 맞는데 예상보다 잘 나왔다고는 합니다. 그러니까 지금 나이키가 그동안 이제 소비자들에게 직접 매출하는 부분을 강화를 하려고 했는데 여기에서 약간 생각처럼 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이 도매업체들 또 확보하고 이런 움직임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 아무래도 소비 자체가 좀 줄어들고 있고 전반적으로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느 정도 좀 악영향을 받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. 자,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사실 이 조비 에비에이션 어제 준비했었는데 오늘 또 가지고 나왔어요. 그죠? 왜냐하면 어제는 이제 상용화에 성큼 다가섰다. 요 기대감으로 40% 폭등을 했는데 오늘은 그거 말고 또 소식이 하나 나오면서 11% 추가 급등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또다시 52주 신고가를 기록을 했는데요. 저는 조비 에비에이션이 사실 좀 우리나라에서 많이 알려지지 않은 기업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관심들이 엄청 많으셨더라고요. 그래서 특히나 이 하늘을 나는 이 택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아, 이제 또 새로운 시대에 접어드는 하나의 그런 기술이구나 이런 부분 때문에 관심이 많으신 것 같고, 국내에서도 사실 요 도심 항공교통에 대해서 열심히 드라이브를 걸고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맞물린 것 같은데, 여기에 외신에 SK텔레콤이 계속 언급이 돼서 저도 반가워서 좀 봤습니다. SK텔레콤하고 조비는 지금도 이 협력 관계인 게 사실 알려져 있어요. 근데 SK텔레콤이 아마 이 조비의 상용화에 대해서, 이 기술에 대해서 그래도 좀 높이 평가를 하나 봐요. 1억 달러의 투자를 하겠다라고 어제 또 공식화가 된 겁니다. 조비에서 이걸 또 밝혔겠죠. 그래서 우리 한국의 SK텔레콤으로부터 1억 달러 투자 유치했다. 뭐 이게 알려지면서 다시 주가가 또다시 오른 건데요. 이제 양사 간의 파트너십이 더욱더 강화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를 하고, 지금 우리나라에서 한국형 도심항공교통 프로젝트 요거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. 그 많은 대기업들이 여기에 다 참여해가지고 요 누가 더 먼저 경쟁력을 확보하느냐, 약간 이 경쟁이 좀 심해지고 있는데, 여기에 조비가 SK텔레콤과 함께 손을 잡고 여기에 함께 참여할 수 있다. 뭐 이런 의미들로 많이 해석이 되면서 주가가 또다시 한번 올라왔다. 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요 도심항공교통, 그러니까 하늘 나는 택시 뭐 이런 것, 이게 2025년 상용화를 목표로 우리나라에서도 다양한 프로젝트들을 좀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그런 면에 있어서 뭐 양사 모두 다 기대할 수 있는 요인이다. 뭐 이렇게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은 옥시덴털 페트롤리움입니다. 네, 오늘 1.8% 주가가 올랐는데요. 뭐 세계적인 석유, 가스 탐사 기업이죠. 자, 버크셔 해서웨이 계속해서 옥시덴털의 지분 늘리고 있는 거 우리 다 알고 있습니다. 이번 최근 3거래일간 또 지분을 늘렸다는 소식이 최종 공시를 통해서 나왔습니다. 214만 주를 추가로 취득을 하면서 현재 지분 보유량이 25.1%에 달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그래서 처음에 뭐 지분 50%까지 확보할 수 있는 뭐 이런 것도 승인을 받고 막 이래서, 야, 버크셔 해서웨이가 옥시덴탈까지도 완전히 인수하는 거 아니야? 뭐 이런 이야기들도 있었는데, 뭐 워런 버핏이 원래 그럴 상황은 아니야, 그럴 계획은 없어 라고 언급은 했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분은 계속해서 늘리고 있는데, 결국은 뭐 이 옥시덴탈 회사의 성장과 리더십에 대한 어떤 확신 때문에 우리는 계속 투자를 늘리고 있다. 여기에서 우리는 분명히 어떤 성과를 얻을 것이다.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계속 지분을 늘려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런 점들이 또다시 호재로 작용했다. 뭐 이렇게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 종목은요. 오버스톡닷컴입니다. 20% 가까운 급등세를 기록을 했습니다. 저희 모르시는 분 많으시죠? 이 미국의 온라인 소매 업체인데요. 베드베스 앤 비욘드와 이제 관련돼서 엮이면서 주가가 급등을 한 겁니다. 베드베스 비욘드는 지금 파산 신청을 해 있고, 그래서 다양한 자산들에 대해서 이제 경매 절차가 이어지고 있잖아요. 근데 이 오버스톡이 베드베스 앤 비욘드와 관련해서 뭐 디지털 자산이라던가 지적 재산권 요걸 또 낙찰을 받은 상황입니다. 그러니까는 베드베스 앤 비욘드의 어떤 뭐 매장이라던가 거기에 있는 이런 제품들, 그러니까 하드웨어적인 것을 인수한 거는 아니고요.
요 베드배스 앤 비욘드라는 뭐 이런 브랜드, 상표, 요 이름이라던가 이들이 가지고 있는 고객 관련 데이터들, 그리고 이들의 멤버십 데이터들, 고객 관련 데이터겠죠. 뭐 요런 것들, 그리고 뭐 웹사이트라던가 뭐 특허권이라던가 뭐 요런 부분을 구매를 한 거죠. 그러니까 낙찰을 받은 거죠. 그래서 요 얘기는 지난 22일 날 전해졌었는데요. 요 인수한 걸 그럼 뭐에 쓰려고 그러나 봤더니 일단 오버스톡이 우리의 이제 사명 웹사이트를 다 베드배스 앤 비욘드로 변경하겠다라고 발표를 한 겁니다. 이 기업이 비록 파산은 했지만 강력한 브랜드 인지도를 유지를 하고 있고, 우리가 온라인 소매업체, 특히 오버스톡은 뭐 가구라던가 가정용 이런 장식품을 주로 판매를 하는데 이 오버스톡하고는 뭔가 우리가 안 맞아. 근데 베드배스 앤 비욘드로 하면 뭔가 우리와 이게 좀 맞아. 그래서 우리 이 브랜드로 바꿔버릴 거야 라고 언급을 한 겁니다. 그래서 워낙에 오버스톡에서 오랫동안 우리 이 브랜드를 좀 바꿔보자 라고 고민을 했는데 좀 단기간에 할 수 있고 돈 너무 많이 안 들고 이런 걸 고민하던 차에 이 베드배스 앤 비욘드를 딱 잡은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요것만으로도 우리 앞으로 매출이 거의 2배 정도는 증가할 수 있을 것 같아. 이런 기대감들, 장밋빛 전망들을 많이 쏟아냈죠. 그러면서 주가가 이렇게 많이 급등을 했다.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